번영로 옆 금사역 역세권에 위치한 손해보고 파는 급매물 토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부킹남입니다. 오늘 만나볼 매물은 부산시 금정구 금사동에 위치한 대형 평수의 토지입니다. 2022년 135억에 매입하였으나 현재 126억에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사역 역세권이며 6m 도로를 70m가량 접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도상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표시되는 이곳이며 금사역에서 도보로 6분 정도 걸립니다. 다음은 토지 이용 계획 열람안의 일부 내용입니다. 지목은 공장용지, 면적은 1067평, 준공업지역이며 모양은 네모 반듯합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 1200만원인 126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위가 모두 공장이나 창고로 사용 중이며 크게 공실은 없는 상황입니다. 이 일대는 정부와 부산시의 공간혁신사업, 산업단지 클러스터 조성, 도시재생과 신규 인프라 개발이 집중되는 지역으로 향후 발전 가능성과 부동산 상권 가치 상승이 매우 클 것으로 판단됩니다. 대형 평수를 필요로 하는 지식산업센터나 사옥신축, 대형 물류창고나 공장 등으로 사용하실 분께 추천드립니다. 현재는 철거 후 나대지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부킹남이었습니다.